시간이 되었으므로 2023년 10월 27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의 기도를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혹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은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좀 더 자고 좀 더 눕고 그러고 싶은데 하나님과 약속한 그 약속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을 또한 사모하여 일어나서 예배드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사 우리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에게 큰 유익이요, 천국 백성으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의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하시고, 그러나 그것이 하나의 짐으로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들의 세포를 건강하게 만들어 주시고 여호와 라파 되신 하나님께서 저들의 모든 것들을 원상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들의 오장육부가 건강해지길 소원합니다. 저들의 마음의 불편함과 어려움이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가득 차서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마음으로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지체들이 어려움 없이 바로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매일매일 십자가를 지며 자신의 소임을 감당하는 그런 지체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또 기도합니다. 저들이 질풍노도의 기간을 거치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사 하나님의 말씀을 깨우쳐 알 수 있도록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것이 모든 지혜의 근본이고 성공의 첩경이란 사실을 저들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저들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돌아오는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인데 다 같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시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는 마음, 예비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15절 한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장 1절에서 15절, 15절 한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제성경으로 85쪽입니다. 15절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지금으로부터 약 15년 전으로 기억하는데요. 그러니까 2008년 10월 25일로 알고 있습니다. 천주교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겠다는 그런 결의를 합니다. 이유인즉슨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불경하다고 보아서 공식 석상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인 야훼를 발음하지 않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입에 올리는 것은 매우 불경한 일이다, 이렇게 본 것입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당신님의 이름을 인간에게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인 야훼는 히브리어를 로마자로 변환한 것인데요. 문제는 고대 히브리 글자에는 모음 표기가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자음 표기만 남은 데다 유대인들이 그 이름을 거룩하게 여겨서 발음하지 않았기에 야훼의 그 발음은 잊히게 됩니다. 10계명 중에 3계명이죠. 넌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라고 하였는데 그것을 지키기 위해 그 누구도 소리내어 이것을 발음하지 않았고, 그러다 보니 사실은 그 정확한 발음을 지금도 알지 못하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구약성경을 읽다가 이 단어가 나올 경우에는 직접 발음하지 않고 아도나이라고 읽거나 엘로힘이라고 읽었습니다. 이는 성경을 번역할 때도 적용됐는데요. 그리스어로 번역될 때 이 야훼는 거룩한 네 글자라는 표현이 사용됐고, 주님을 뜻하는 퀴리오스 있죠? 이렇게 번역이 됐습니다. 라틴어 번역에서도 같은 뜻으로 도미누스라고 말하는데, 이게 바로 우리가 익숙한 영어로 한다면 The Lord, 주님이 되겠습니다. 야훼를 읽는 방법은 오랫동안 논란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7에서 10세기경 히브리어 성경 재간행 작업을 한 마소라 학자들이 야훼 아도나이를 표시하는 모음을 합쳐서 읽게 되었고, 그렇게 탄생한 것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바로 여호와인 것입니다. 정리하면 하나님의 이름은 히브리어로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아도나이, 또 하나는 야훼. 그런데 아도나이라 부르지 않고 이제 주님이라 부르겠다는 겁니다. 또 야훼, 그러니까 여호와 부르지 않고 여호와라고 부르지 않고 하나님이라고 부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톨릭은 이제 주님과 하나님이란 두 개의 표현만 공식적인 석상에서 사용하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셨거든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내 이름을 밝히면 그건 내 이름을 사용해도 된다는 뜻 아닐까요? 최소한 나를 호칭하는데 사용하는 걸 두고 뭐라 말한다면 이름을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떨까요? 여호와를 막 이름을 들먹거리면서 장난을 치라는 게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언급하며 친근함을 느끼는 것은 신앙의 중심을 바로잡고 있다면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가톨릭은 하나님의 이름을 아껴 부르겠다는 취지에서 개신교가 얼만큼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함과 동시에 그의 이름을 지켜나가고 그의 이름에 정성을 기울였는지 스스로에게 또한 물어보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톨릭은 그 차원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겠다고 결의한 것입니다.
교황청 중심으로 모든 것이 막 일사불란하게 움직이지 않습니까? 개신교와 달리 교황이 하지 말라고 하면 토를 달지 않습니다. 교황이 뭐라고 말하면 수백 년 동안 하지 않았던 것 다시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교황의 권위를 하나님의 대리자로 보기 때문에 교황이 지시한 지령을 반드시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가톨릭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도 앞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말아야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죠. 우리도 아도나이를 주님이라 부르고 여호와를 하나님이라 불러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시인 김춘수가 쓴 꽃이라는 시를 아시죠? 거기에 보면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라는 구절이 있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이 꽁꽁 묶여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만큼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가 형성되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까운 사람을 대할 때 그의 이름만 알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름을 부릅니다. 별로 친하지 않다가도 그 사람이 나의 이름을 넌지시 불러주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에게 친근감을 느낍니다. 이름을 부를 때에도 성을 붙여서 부르는 것과 그냥 이름만 부르는 것이 좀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이라 부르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을 가슴으로 받아들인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우리의 어떤 정체성이 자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어떤 호칭과 이름을 쓰느냐에 따라 서로에게 어떤 꽃이 되느냐가 좌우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당신의 이름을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당신의 본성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을 지닌 야훼의 이름을 우리는 알게 되었고요. 이분이 단순히 신들 중에 신이 아니라 온 천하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영원한 이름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듣게 된 순간 하나님과 가장 친해짐과 동시에 하나님을 가장 경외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존귀한 이름을 가장 높으신 이가 친히 가르쳐 주심으로써 두 가지 의미를 동시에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개신교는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해왔고 사용하되 존귀하게 사용해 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는 천주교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겠다고 결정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아무런 이유 없이 명함 한 장을 우리에게 보이신 것이 아니라 깊은 뜻과 의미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당신의 이름을 밝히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만 않는다면, 그래서 망령되이 일컫지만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으므로 하나님의 이름을 감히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름의 사용 여부가 이름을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속뜻을 깨닫는 일이며 우리가 그 이름만큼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고 있느냐, 바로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 중에 하나님을 너무 멀게만 느끼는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자주 부르자. 반면 스스로 생각하기에 내가 너무 하나님을 가볍게 보고 그렇게 행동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한다면 스스로 조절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신중하게 부르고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부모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는 없지만 그 부모가 가슴속에서 멀어져 있다면 그 부모의 허락하에 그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그 사람과 친하게 지내고 싶을 때 그 사람에게 내 명함을 주고 나의 이름을 밝히고 그 사람의 손을 잡고 내가 누구인지 소상하게 알려주는 것은 그렇게 그에게 불려지기를 원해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이름을 친히 우리에게 알려주셨다. 야훼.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다. 나는 영원한 이름이다. 과거에 이뤄놓으신 놀라운 사건들과 미래에 완성하실 원대한 계획까지 아우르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이다. 이것을 우리에게 이름으로 보여주셨습니다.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님 직접 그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나는 너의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너는 이제 애굽에서 신음하고 있는 백성들을 건져야 할 것이다. 그리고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인도해야 할 것이다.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어서 너로 하여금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게 할 것이다. 모세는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하나님을 향하여 조심스럽게 여쭙습니다. 만약 사람들이 당신의 이름이 뭐냐고 묻는다면 내가 뭐라고 말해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나의 이름은 여호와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2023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지대한 의미로 다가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선택하셨듯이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 우리는 선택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택된 하나님의 사람인 것이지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애굽에서 그들을 인도하기 위해서 부르셨다. 죽어가는 많은 형제 자매들을 하나님 곁으로 이끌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 그리고 친히 이름을 불러주시고 당신의 이름을 가르쳐 주셨다. 지금으로 약 3400년인가요? 그 전에 모세에게 명령하신 바를 지금 우리에게도 똑같이 내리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모세의 소명이 우리 안에도 있음을 믿고 있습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혹시 너무 멀게만 느끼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아니면 너무 막내 먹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너무 쉽고 너무 가볍게 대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밝히신 것은 우리가 그 이름을 바르게 사용하여 당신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셔서입니다. 우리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의 이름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그냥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명령을 수행하는 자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문제는 그 명령을 어떻게 수행하느냐에 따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재설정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의 명을 수행하는 사람은 그를 보통으로 아는 사람은 아닐 것입니다. 존귀하신 하나님의 명령 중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만큼 중요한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일은 명받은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정체성은 크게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일 있죠? 그 일은 여러분 모두에게 해당하는 사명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답게 살아가는 것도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모두에게 해당하는 그런 모습이요 말씀입니다. 우리 삶의 최대 목표는 복음을 전하는 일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삶의 최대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를 믿으십니까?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진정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복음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자답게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에게 이름이 있다면 성도에게도 이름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령한 목적을 따르고 숭고한 가치를 삶 속에서 구현하며 살아가야 하는 성도의 정체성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성도의 이름을 여러분들이 믿는다면 우린 더 이상 창조주 하나님의 부르심을 외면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나의 이름을 친히 부르셔서 나를 꽃으로 삼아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 깊숙이 개입하셔서 우리에게 큰 복을 내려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 진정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분의 이름을 들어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아까 맞서 담대히 성도의 본분을 지켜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그 소명을, 십자가를, 그 소임을 소중하게 여기고 작은 곳에서, 먼저 안 보이는 곳에서 묵묵히 실천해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듬뿍 바라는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받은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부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요. 그리고 돌아오는 주일 29일, 10월 29일은 추수감사주일 예배로 드리고 또 강명순 집사, 김원 집사 안수식이 있습니다. 집사 안수식이 있는데요. 여러분 축하해 주시고요. 무엇보다도 예배드림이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준비하여서 함께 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